코끼리 도둑단.
준비. 코끼리 코하고 다섯 번 돈 다음에 바둑이 돌아서 먼저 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엉토킹 빨리 해! 나 힘들단 말이야.
알았어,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야!
수지 이 등, 모나 이 등, 그리고 자탄이와 장군이는 꼴등!
다시 해! 자탄이 반칙했어.
에?
나랑 일부러 부딪혔다고.
그게 무슨 반칙이야? 어지러워서 부딪힌 거지.
어?
맞아.
쟤?
장군이 네 말대로 하면 너도 타니한테 반칙한 거잖아.
어, 그런가?
억울하면 둘만 다시 하면 되겠네. 대신 이번엔 열 번 돌기.
어?
열 번?
열 번?
어.
어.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타나, 이리 와서 저것 좀 봐봐.
어? 여기도 코끼리네?
매년 코끼리 무리는 물과 먹을 것을 찾아 먼 거리를 이동하는데요. 이 때문에 가끔씩 도로가 막힌다고 합니다.
어? 코끼리가 사탕수수 훔친다!
맞습니다. 앞에 있는 코끼리가 길을 건너는 척하며 차를 막는 사이 다른 코끼리들이 사탕수수를 빼가는 겁니다.
아?
그러면 코끼리 도둑단이네.
과연 그럴까요? 사실은 사람들이 일부러 모른 척하는 거랍니다.
코리리?
사람들 때문에 숲을 빼앗긴 코끼리들에게 조금이나마 용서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라네요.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저렇게라도 동물과 사람이 어울려 산다면 그나마 다행이네. <laughs>
이걸 알고 있는 코끼리들도 욕심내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사탕수수를 먹고 트럭을 보내줍니다.
와! 코끼리가 티라인 오빠보다 한 수 위네.
응?
그러게, 한 수가 아니라 두세 수 위는 되는 것 같아.
어? 야! 저걸 보고 감탄만 하면 어쩌자는 거야? 배웠으면 써먹어야지.
써먹다니 어떡해요?
음, 이러니 평생 네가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야.
나 참, 형님 꼴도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
시끄럽고 다들 모여봐. 내일부터 코끼리들처럼 알겠지?
아, 아.
음.
먼저 공사를 하는 것처럼 꾸민 뒤에 일반 차들은 그냥 보내고, 어? 물건을 실은 트럭이 지나가면 트럭을 세운 다음
정지! 잠시만 어? 기다려주세요.
작전을 시작하는 거지.
응? 응, 응. 통과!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laughs> 잘했어. 작전 성공. 응? 아, 저기 분위기 있게 생긴 트럭이 온다. 모두 준비.
정지! 통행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어? 어?
<laughs> 오늘은 내가 이길걸? 어제 집에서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
응? 누군 연습 안 한 줄 알아? 오늘은 백바퀴 돌기!
뭐, 백, 백 바퀴?
아? 백바퀴?
자신 없으면 그만두고.
천만에 해! 백 바퀴가 아니라 천 바퀴도 좋아.
얘들이 점점 일을 크게 만드네.
하여간 남자애들이란.
어?
어?
저 사람 누구지?
에?
응? 응. 어? 로제 누나?
여기는 비밀 첩보요원 로제. 아직까지 인공지능 컴퓨터의 단서는 못 찾았다.
아, 꽃에 대고 말을 하는데?
어? 어? 아, 저 누나 혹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거 아니야? 옷도 그렇고.
어?
어? 어? 무서워!
로제 누나, 거기서 뭐 하세요?
아야야. <laughs>
어, 어, 타니구나. 아, 사실은 어제 아주 중요한 인공지능 컴퓨터를 트럭에 싣고 가다가 도둑을 맞았거든. 이 근처에서 일어난 일이라 의심이 가는 곳은 모조리 살피고 있는데, 아, 단서가 전혀 보이질 않아.
음, 그렇다면 저랑 카봇이 도와드릴게요. 요, 카봇!
나 촉 좋다. 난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디고베어. 그리고 이쪽은 디고베어카. 잠깐, 뭐지 뭐지? 뭔가 잃어버려서 날 부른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알았어? 지금 도둑 맞은 인공지능 컴퓨터를 찾고 있는 중인데.
내가 얘기했잖아. 나 촉 좋다고. 아, 촉이 온다, 촉이 와. 그걸 훔쳐간 도둑이 어디 있는지.
그게 어딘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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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쪽이야.
정지!
오호라! 이번에는 대형 티비구나. 좋았어! 엔나인 시작해!
나와라, 클링클링! 아웅!
어, 라인 일당이다! 트럭 지붕에 구멍을 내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 도둑 맞은 트럭에 구멍 자국이 있었는데 저런 식으로 훔친 거였어.
라인 일당! 당장 멈춰요!
에? 얼라리요! 또 꼬만한 깡통 로봇이잖아!
아니, 쟤들은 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따라오는 거냐고! 아웅!
잔소리 말고 어제 훔쳐간 컴퓨터나 내놔!
그렇게는 못하지. 응? 이거나 받으셔.
아우, 이 귀찮은 녀석들! 드럼봇 클링클링 공격!
디고베어카 모자 버킷! 뭐지 뭐지? 이쯤에서 합체할 것 같은 촉이 오는데! 디고베어카 합체하자! 디고베어 잼 플러스! 디고베어 잼 잼 잼! 캐스! 파케! 파워 피캐스!
야, 잘한다!
안 되겠다! 커져라! 세들아! 광선총!
어? 오빠! 이러면 우리가 조종할 수가 없잖아! 아웅!
걱정 마! 나와라! 찌릿봇! 트럭봇!
우와, 라인 로봇 총출동이네. 디고베어잼, 혼자 괜찮겠어?
차탄, 아무래도 인피니투를 불러야 할 것 같은데.
알았어. 헬로 카봇 인피니툴!
스나이퍼 잼, 도와줘!
세상 넓다. 한 방에 갈 수 있으니 겸손해라. 나는 어떤 적도 쓰러뜨리는 코끼리 카봇 스나이퍼.
라인 로봇 모두 공격!
스나이퍼 워터 캐논! 상아 부메랑!
이따다 파워 피켓스! 예! 예! 어림없대! 예!
디고베어 잼! 힘내!
으아! 어지러워! 살려줘! 으아! 아이고 어지러워라. 세상이 빙빙 돈다 돌아.
디고베어 잼, 내가 체인지를 하겠다.
그래주면 고맙고. 잼카봇 체인지!
스나이퍼 잼 플러스! 한 방에 보내주지. 에너지 충전! 적을 겸손하게 만든다. 스나이퍼 샷!
이런 실패다! 얘들아, 도망쳐!
Oh yeah! 이겼다! <laughs> 어? 로제 누나? 어디 갔지?
코끼리도 하는데 우린 왜 실패하냐고?
하여간 형님 말 들어서 잘 되는 게 없다니까요.
아! 야! 내 탓하지 마! 이건 너희 잘못이라고!
내 생각엔 셋 다 잘못한 것 같은데.
으아!
당장 인공지능 컴퓨터 내놔!
드릴게요! 드린다고요! 이거 맞죠? 확인해보세요.
여기는 비밀 첩보 요원 로제. 어제 도둑맞은 인공지능 컴퓨터를 찾았다. 이상. 손 똑바로 들어!
이렇게 디고베어 잼과 스나이퍼 잼의 활약으로 라인 일당이 훔쳐간 물건들을 전부 되찾았습니다.